POL English 오디오북 네 번째, 황금알을 낳는 거위. 한 남자와 그의 아내는 매우 특별한 거위를 키웠다. 매일 거위는 황금알을 낳았고 덕분에 그 부부는 매우 부유했다. 한번 생각해봐. 그 남자의 부인이 말했다. 만약 우리가 거위 뱃속에 있는 황금알을 모두 가질 수 있다면 우리는 훨씬 더 빨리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. 네 말이 맞아. 라고 그녀의 남편은 말했다. 우리는 매일 거위가 알을 낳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을 거야. 그래서 그 부부는 거위를 죽였고 그 거위가 다른 거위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거위의 뱃속에는 황금알이 전혀 없었고 그 부부는 더 이상 황금알을 가질 수 없게 되었다.